안녕하세요. 에이엔세무회계 안세무사입니다. 오늘 행정안전부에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 이 보도자료 내용이 주택 취득세 완화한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12월 20일에 주택 취득세 중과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라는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는데 정말 소름 돋게도 다음날 완화한다는 발표가 나왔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아파트 주택임대사업자, 요 주임사 주택임대사업자입니다. 아파트 주택임대사업자 관련해서 이 보도자료에 언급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말 뜻은 주택임대사업자가 조만간 아파트와 관련해서 다시 생긴다라는 내용이겠죠. 이 내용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022년 12월 21일 수요일 오후 2시에 행정안전부에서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정부 취득세 중과 완화한다. 여기에서 말하는 취득세는 주택취득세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추가로 임대사업자 아파트 분양 취득 시 취득세 감면도 실시하겠다. 지금 미분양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다가오고 있죠. 이 미분양 때문에 금융이나 건설 이런 쪽까지 큰 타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임대사업자들 아파트 분양해서 줍줍하면은 취득세 감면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게 들어가려면 전제 조건이 아파트 주택임대사업자가 부활을 해야 돼요. 그 이유는 취득세 감면받고 아파트 취득했는데 다주택자가 돼서 종부세 폭탄 날라오는 순간 이거 감면해준 거 아무 의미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주택임대사업자를 부활을 시켜서 종부세 합산배제 이거 같이 될 수 있게 해줘야지 이거 취득하지, 이거 취득세 감면만 해준다고 임대사업자들, 다주택자들이 종부세를 부담해가면서 이 아파트를 취득을 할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요 감면해주는 게 과거의 주택임대사업자 감면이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제 관련된 보도자료 빠르게 보면서 넘어갈게요. 여기 있는 내용이 종전 규정이죠. 조정대상 지역 내는 2주택부터 중과, 비조정대상 지역은 3주택부터 중과. 그래서 이 내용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취득세 중과가 이렇게 바뀝니다. 바뀝니다가 아니고 이미 바뀌었죠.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건 이미 바뀐 상황입니다. 정부는 바뀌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2주택까지는 조정이든 비조정이든 무조건 1에서 3%입니다. 그 말 뜻은 뭐냐? 아주 그지 같았던 취득세 일시적 2주택, 종전주택 몇 년 내에 팔아야 된다, 이거 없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2주택까지는 애초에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3주택부터 조금 달라지는데 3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다. 그럼 6%를 적용하고 비조정에 있다면 4%를 적용을 합니다. 절반이 깎인 거죠.
그리고 4주택부터는 전부 다 6%를 적용을 하고 법인도 12%에서 6%로 깎아줬네요. 어쨌건 개인이 2주택까지는 지역 불문하고 중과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잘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 조정대상 지역에서 두 번째, 공시가격 3억 이상 주택을 증여를 하게 되면 증여취득세도 요거 12% 적용했죠. 1세대 1주택자를 제외하면 조정대상 지역 내에 3억 원 이상 주택을 자녀나 배우자한테 증여를 했을 때 12%를 적용을 했었는데 이거를 6%로 인하할 계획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주택자, 2주택자가 증여했을 때는 중과 자체를 적용하지 않겠다. 3주택 이상부터 조정대상 지역 내에 3억 이상 주택을 증여했을 때 6%를 적용하고 1주택자, 2주택자는 그냥 증여 일반세율 3.5%, 이것저것 다 붙으면 4%. 4%는 우리가 과거부터 내왔던 세금이기 때문에 거부감이 없습니다. 이 내용이 나왔네요. 국민주택 규모 장기 아파트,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어차피 대부분 85제곱미터 이하, 이게 국민주택 규모죠. 이 주택에 대해서 임대등록, 그렇죠. 이거 주택임대사업자 돼야 됩니다. 주택임대사업자라는 제도 없이 취득세 감면만 해주면 종부세 맞고 깜짝깜짝 놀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대등록을 해서 지방세 혜택도 주면서 거기에 종부세 합산 배지까지 혜택을 줘야 지금 미분양 아파트에 대해서 다주택자 또는 임대사업자들이 취득할 유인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취득세는 85제곱미터 분양받은 경우 면적에 따라서 최대 100%, 85제곱미터는 50% 감면해주겠다. 재산세도 주택임대사업자들은 감면을 받죠. 재산세도 같이 감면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뭐 과거에는 워낙 주택시장이 빠르게 올랐으니까 불장이었으니까 취득세로 사람들이 주택 취득하는 거를 좀 막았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주택을 취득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은 주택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상황에서 미분양 아파트가 계속 발생이 되면 이제 경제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취득세 중과가 완화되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뒤에 이제 쟁점이 몇 개 있는데 몇 개만 추가로 살펴볼게요. 여기 있죠? 쟁점사항. 실제로 쟁점입니다. 세율을 바꾸려면 국회를 통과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취득세 시행을 이미 했단 말이에요. 2020년 12월 21일부터 이미 취득세가 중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국회 통과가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입법은 국회의 권한이다. 그러나 논의 과정에서 취득세 중과 완화 발표일인 요날을 기준으로 취득세 중과 완화를 적용하는 걸로 세법을 바꿔보겠다. 뭐 설득할 계획이라네요. 뭐 누굴 설득하죠? 설득을 하면 이게 법이 개정이 되고 납세자한테 유리한 개정이니까 이제 소급 입법을 하겠다는 거죠. 납세자한테 유리한 입법은 소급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소급 입법을 하겠다는 건데, 어쨌건 국회 통과가 안 된 상태에서 일단 세율을 바꿨습니다. 이게 조금 엄밀히 얘기하면 정부에서 세율을 바꾼 거예요. 국회를 통과하지 않고. 이거 약간 위헌 논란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건 저희는 좋으니까 이런 위헌 논란은 이제 학자분들이 하시는 거고, 저희는 일단 현재는 중과세율 없이 2주택까지 개정된 내용으로 취득세를 낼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2번 넘어가고요. 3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비해서 개정될 내용이 여전히 취득세가 높은 거 아닌가? 우리는 이미 8%와 12%의 주택 취득세를 경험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쨌든 2주택자까지는 종전 규정으로 완전히 돌아왔고요. 그 이후에 4%, 6% 이런 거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는 이상한 효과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여전히 높지만 2주택자까지는 과거와 똑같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요거 이제 핵심인데, 기존의 일시적 2주택자로서 아직 처분 기한이 남았어요. 내가 이거를 일정 기한 내에 팔아야 과거에 취득했던 신규 주택 취득세 중과세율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지금 중과세가 폐지되는지, 아까 설명드렸듯이 조정대상 지역 내 2주택까지 1에서 3%가 적용이 되는 걸로 개정이 되면서 일시적 2주택 규정이 적용될 여지가 없죠, 취득세에서. 근데 지금 현재 일시적 2주택자로서 처분기한이 경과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 구제해 줄 거냐? 지금 2주택 팔아야지 중과를 피할 수 있는지, 이 정책이 나옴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주택 팔지 않아도 과거에 취득했던 신규 주택 중과세율 적용 안 되는 건지, 결론은 이분들은 구제 안 해주는 걸로, 이분들 종전주택 본인이 알고 있는 그 날짜까지 주택 팔아야 중과세율 적용 안 되고, 안 팔면 8%로 계산된 취득세 고지서 받게 된다는 겁니다. 내용은 이렇게 나오네요. 종전주택 처분기한 경과 전에 주택을 이미 처분한 자와 형평성 문제가 발생한다. 이분들 처분한 자 굉장히 잘 판 거죠. 요즘은 처분한 자와의 형평성이 아니고 처분을 한 사람이 오히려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건 형평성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를 적법하게 납부한 자에 대한 세금을 환급해야 되는 부당한 결과가 초래되기 때문에 환급을 해줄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미 취득세 일시적 2주택으로 신규주택을 취득한 상태에서 종전주택 언제까지 파세요라고 안내를 받았다면 그분들은 그 날짜까지 팔아야 중과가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임대사업자. 임대사업자에 대한 내용인데 자세한 내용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용면적이 낮으면 훨씬 더 적게 내고요. 전용면적이 높으면 50% 감면이 됩니다. 최대 85제곱미터까지. 85제곱미터가 넘는 주택은 임대 등록이 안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그래서 최초 분양하는 경우 취득가액 3억 원, 그리고 수도권은 6억 원 이하의 주택에 대해서 지방세 혜택을 주는 거고, 너무 비싼 아파트는 감면 혜택을 주지 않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감면율보다는 요 가입 기준을 좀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재산세도 감면해 준다는 내용인데 여기에 추가로 종부세 합산배제 요 내용 나중에 추가적으로 발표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취득세가 어쨌건 지금부터 중과세율이 적용이 안 되고 2주택자까지는 정부가 이렇게 발표한 내용으로 취득세가 지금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 자세히 살펴보시고 주택 취득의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